안녕하세요. 입시보살 김동현입니다. 네, 수능 성적표 받고 사에서 육 등급 나왔어요. 어, 정말 멘붕이죠. 이 영상 본다는 얘기는 수시 결과 안 좋았다는 얘기예요. 어, 인터넷에 아무리 찾아봐도 사에서 육 등급에게 유망학과 잘 안 알려주죠? 지금부터 잘 들어보십시오. 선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수능 사에서 육 등급 정도 맞으면 정말 뭐 최저 못 맞춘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요. 이제 고민 엄청 많아지는 시기가 됐습니다. 어, 며칠 전에 어, 수시 일 차 합격자 다 발표 났고 이제 또 추가 합격자 발표 나는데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그죠? <laughs> 그리고 인터넷 찾아봐도 정보가 없어. 어, 유망학과 어딜 가야 될까? 사실은 국립대 쓰고 싶은 생각 되게 많이 합니다, 요즘에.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방 거점 국립대에 사에서 육 등급으로 지원하려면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돼요. 어, 나랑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상관없는 과에 지원하든가. 어, 그래서 그냥 일단 국립대 타이틀 달겠다. 어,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어, 정말 위험합니다. 어, 그런 친구들이 보통 자퇴하죠. 어, 그리고 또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 야, 이제 정말 내가 뭘 선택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라고 해서 정말 머릿속이 복잡하기만 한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오늘부터 제가 어, 이런 친구들이 어, 선택할 만한 그리고 후회하지 않을 만한 학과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하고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우선 요럴 때 이제 추천하고 싶은 과가 보통은 국립대에 있는 과, 이런 거는 뭐 인터넷에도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원해봤자 합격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사립대학교의 특성화 학과들이 있어요. 아주 유망한 학과들이 많고요. 또 특성화 학과 나오면 좋은 게 뭐예요? 졸업하고 나서 앞으로 취업하기도 좋고 창업하기도 좋을 수 있어요. 이런 틈새를 잘 노려야 됩니다. 지역 사립대의 유망학과들, 특성화 학과 중에는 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가잖아요. 그래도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 이런 얘기 듣는 학과들 많이 있어요. 어, 오늘은 <laughs> 다양한 분야가 있겠지만 첫 시간으로 반려동물과 관련된 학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요즘 반려동물 천만 인구예요. 그죠? 반려동물을 정말 잘 키우고 있는 분들이 천만 명이 넘는 시대, 이런 시대가 됐어요. 사실 여러분도 느끼겠지만요, 집에 있는 강아지가 나보다 더 낫다니까? 그죠? 쟤는 꼬리만 흔들어도 천재 소리 듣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할 일이 <laughs> 너무 많죠. 이렇게 반려동물들이 우대받고 있는 반려동물의 간호 또는 수의 진료 보좌, 이게 뭐냐면 이제 어, 동물병원 가서 또는 이렇게 우리가 반려동물들이 진료를 받잖아요. 그때 옆에서 이제 보좌할 수 있는, 그리고 인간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반려동물의 그 행동치료 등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반려동물 관련 학과. 어, 그냥 쭉 얘기하면 또 여러분들 어, 복잡하니까 아마 짜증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이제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집 가까운 데부터 찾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강원, 충청, 그리고 전라, 경상 이렇게 나누어서 한번 어떤 학과들이 있는가, 어떤 학교에 어떤 학과가 있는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원 충청도 쪽으로 생각을 해보면요.
어, 세명대에 동물바이오헬스학과가 있어요. 세명대 동물바이오헬스학과. 이름 멋있죠? 동물바이오헬스. 우리 보통 바이오헬스 하면 사람, 뭐, 어, 유전자 뭐 이런 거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동물과 관련된 쪽, 그리고 중부대학교의 애완동물학부 이런 게 있고요. 또 호서대학교의 동물보건복지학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원 충청권에서는 세 개의 대학 정도를 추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경상권에서는요, 대구대학교의 반려동물 산업학과가 있어요. 어, 여러분 아마 경상권에 사시는 분들은 대구대 하면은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대구 한의대에는 또 반려동물 보건학과가 있고요. 동명대학교에는 반려동물대학이 있어요. 그리고 신라대학교도 반려동물학과가 있어요. 경성대학교에도 반려생물학과가 있어요. 거기는 이렇게 경상권에는 다섯 군데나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건 다 사립대예요. 그래서 사립대의 특성화 학과니까 여러분들이 국립대하고는 좀 생각을 다르게 하고 보셔야 됩니다. 어, 전라권은 어떠냐? 어, 세 군데에 추천할 만한 곳이 있죠. 광주여대에 반려동물 보건학과 있습니다. 그리고 동신대학교에 바이오헬스케어 학부라는 학부 안에 반려동물 학과가 따로 어, 개설이 되어 있고요. 원광대학교에 반려동물 산업학과 이렇게 세 군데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국립대는 있지만 요즘 반려동물의 인기 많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수능 등급이 좀 낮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국립대만 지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사립대학교의 특성화학과 요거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 사실 요런 학과에서 공부하면 그럼 이제 앞으로의 장래성이 있냐 없냐 이거 많이 따져봐야 되는 시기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마 취업까지도 생각하고 있는 분들 많을 건데요. 어, 국가 자격증 중에 동물보건사 이렇게 어, 처음 들어본 사람 있을 거예요. 동물보건사와 같은 국가 자격증들이 다 있어요. 어, 여러 종류가 있고요. 이런 자격증 취득 당연히 가능하고요. 또 산업동물 분야에서 질병 방역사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독성시험기관에서 필요한 어, 동물실험기술원 또는 동물약품 및 사료회사 이런 곳에도 이제 취업이 아주 가능하기 때문에 심지어는요 생명과학연구원 쪽으로도 진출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대학원 진학도 많이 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어, 사실 아시는 바와 같이 사립대학교는 어때요? 이제 문턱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왜 인구수가 줄었기 때문에 학생 수가 없어서 사립대 문턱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립대를 선택할 때는 뭘 봐야 되죠? 다들 이런 얘기 들어봤죠? 뭐 재정 건전성, 어, 그러니까 우리 사립대학교가 어, 돈이 많은가? 뭐 이런 것도 봐야 되고, 또는 취업의 질, 취업률은 되게 높은데 어, 실제로 어디에 취업하느냐, 뭐 예전에도 말, 나왔지만 취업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뭐 정규직이 아닌 경우도 많고, 그죠? 음, 다양한 케이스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런 것들 따져서 보는 거 아주 중요한데요. 그것보다는 유망학과인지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선 학과 위주로 선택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건 말씀드릴게요. 어, 물론 아무 생각 없이 가도 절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내 적성과 진짜 안 맞으면 이거는 가서 후회하는 수밖에 없어요. 어, 여러분 개통령으로 유명한 누가 있죠? 네, 우리 강형욱 씨가 만약에 개를 싫어한다고 생각해봐요. 말도 안 되잖아요. 그죠? 뭘 배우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나의 적성과 잘 맞는지 생각부터 해보셔야 되는데, 반려동물학과 같은 경우는 반려동물 키우는 친구들 같은 경우 그렇게 큰 거부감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수의사랑은 또 다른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번 고민해 보신다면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오늘 첫 시간에는 반려동물 관련 학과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에서 육 등급 고민 많은 친구들을 위해서 어, 유망학과 추천할 건데요. 오늘은 첫 시간이라서 반려동물 관련 학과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게임 웹툰과 관련된 학과를 한번 말씀드려 볼 겁니다. 자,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꼭 좋은 결과 얻으셔서 행복한 연말 그리고 연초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